안녕하세요. 민성하우스의 권하인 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이곳은 지난번 복층 타입 하나 기억하고 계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열다섯 번이나 와서 아주 지겹도록 촬영을 했다면서 소개를 해드렸었는데요. 그 복층 타입이 있는 야당동 신축빌라, 이번에는 일 층 테라스 타입을 다시 한번 촬영하러 나왔습니다. 그때 그 복층은 제 구독자분께서 서울에 거주하고 계셨는데요. 가족분들께서 제 영상을 계속 시청을 하고 있다가 마침 해약이 됐다라는 소식을 전해 듣고 나오셔서 만장일치로 바로 선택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복층 타입은 분양이 완료가 됐는데요. 이 영상을 통해서 다시 한번 축하한다는 말씀 드리고 이렇게 찾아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까지 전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이 일 층 테라스 타입은 작년에 한번 소개를 해드렸었는데요. 당시에는 모델하우스로 사용을 하고 있어서 이 모델하우스로 사용하고 있는 테라스 타입은 분양을 좀 미루겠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그동안에 복층이나 일반층 타입 모두 분양이 완료가 되고 이제서야 이제 이 모델하우스도 분양을 하겠다고 하시는데요. 이 모델하우스는 대형 테라스가 있습니다. 그래서 반려동물을 좀 많이 키우시는 분들한테 적당한 매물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오늘 이 테라스 타입 영상 보시고 나한테 꼭 맞는 이런 매물이다 라고 한다면 직접 나와서 둘러보시고 판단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바로 시작할게요. 오늘은 빠른 집 소개를 위해서 입지 조건은 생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설명란에 자세하게 기재를 해 드릴 테니까 설명란을 참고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이 앞에 지금 추가 세 개 동까지 해서 전체 열한 개 동 팔십팔 세대 신축빌라에서는 대단지로 볼 수 있는 단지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앞에 세 개 동은 복층만 여섯 세대가 만들어질 예정이고요. 일 층에는 똑같이 테라스 세대가 들어갑니다. 이 층과 삼 층이 일반층 타입인데 완성이 되면 그때 다시 제가 촬영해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주차 공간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주차장은 보시는 것처럼 겹주차 없이 이렇게 모두 일렬 주차 세대당 한 대씩 할 수 있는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주차를 하고 오늘 소개할 테라스 세대가 있는 곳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이렇게 공동현관까지 해서 계단은 없고요. 공동현관 옆에 이렇게 무인 택배함 하나 설치가 되어 있고요. 문을 열고 들어가도 계단이 없습니다. 그래서 엘리베이터를 계단 없이 탑승할 수가 있는데 오늘은 일 층 테라스 타입 소개니까요. 탑승 시연은 하지 않고요. 이렇게 엘리베이터만 보여드리겠습니다. 십삼 인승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일 층 테라스 타입의 전용 면적은 십구 점 사 평입니다. 실제 사용할 수 있는 면적은 확장 포함해서 서른여섯 평입니다.
세대 현관은 이렇게 세로가 긴 편입니다. 그래서 신발장이 여섯 칸 쭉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일반적으로 삼십 평대 초반 신축 빌라를 가보면 신발장은 다 세 칸만 설치가 되어 있는데 이곳은 여섯 칸이 설치가 되어 있으니까 신발 수납 걱정은 크게 하지 않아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뒤에는 일괄소등 버튼이 하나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중문은 삼연동 중문인데 망입유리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실내로 들어오면 좌우측으로 공간이 분리가 되는데요. 먼저 우측에 있는 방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보실 방이 작은 방입니다. 이 가로 세로 사이즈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작은 방치고 정말 넓은 편인데요. 보통 삼십 평대 초반 신축 빌라를 가보면 가로 세로가 작은 방이 다 삼 미터가 넘지 않습니다. 그런데 여기는 작은 방도 삼 미터가 모두 넘는 공간으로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위에 보면 시스템 에어컨 하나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이 시스템 에어컨은 각 방, 거실, 주방까지 해서 전체 다섯 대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넓은데 수납 공간까지 매립형으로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따로 붙박이장을 설치하지 않으셔도 좋을 것 같은데요. 한쪽은 이렇게 이불이나 예, 옷 수납할 수 있는 수납 공간이고, 옆에도 옷을 수납할 수 있는 이런 장이 하나 만들어져 있습니다. 물론 이거 가지고 충족이 안 된다면 이 작은 방 한쪽에다가 수납장을 더 확보는 하셔야겠지만, 이 작은 방이기 때문에 수납 공간을 더 확보한다기보다는 여기 아이들 방으로 쓰실 거니까 요 정도 수납 공간이면 충분할 것 같다는 생각이고요. 침대 그리고 책상 갖다 놓고도 공간이 여유가 있는 예, 그런 작은 방부터 살펴보셨습니다. 어, 미리 말씀드리면 이 집은 거실 포함해서 각 방의 온도 조절기는 개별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개별 난방 관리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맞은편이 중간방인데요. 이 중간방도 작은 방만큼 넓은 편입니다. 가로 세로 사이즈가 다 삼 미터가 넘는 방이고요. 역시 침대, 책상 갖다 놓고도 공간이 꽤나 많이 남습니다. 또 이 방도 수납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이번에는 문을 열어보면 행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아, 이 방도 기본 수납이 가능하도록 이렇게 행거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서 에어컨도 이 위에 하나 설치가 되어 있는 중간방 살펴보셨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메인 욕실입니다. 환기창, 환풍시설 잘 되어 있고요. 문이 달린 샤워부스를 통해서 샤워 공간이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공간도 여유 있는 편인데요. 비데는 기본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선반 제작되어 있고요. 위에는 이 단 수납장이 커다랗게 설치가 되어 있는 메인 욕실도 살펴보셨습니다.
자, 이제 주방으로 갈 건데요. 주방 바로 옆에는 테라스로 나가는 다용도실 겸 보조 주방이 있고요. 여기가 메인 주방입니다. 주방은 디귿자 형태로 생겼는데요. 아일랜드 식탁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 바 의자를 갖다 놓고 그대로 사용을 하셔도 좋고요. 아니면 이 앞으로 해서 사 인용 식탁 설치해서 사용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수납 공간은 꽤나 넉넉한 편입니다. 상하부장 다 빼곡하게 채워져 있으니까요. 수납도 꽤 많이 가능한 주방이고요. 음식물 분쇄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차 처리기까지 다 설치되어 있는 분쇄기, 그리고 메인 쿡탑은 삼 구 전기레인지, 에스케이매직 광파 오븐 레인지도 하나 설치가 되어 있고요. 옆에 김치 냉장고, 그 다음에 메인 냉장고 두 대 설치가 되어 있는데 기본 제공이 되는 그런 옵션입니다. 그리고 말씀드린 것처럼 이 주방에도 이렇게 에어컨 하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가 보조 주방 겸 다용도실인데요. 여기는 세탁실은 아닙니다. 세탁실은 또 따로 있고요. 순수하게 보조 주방으로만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 가스레인지가 이 구짜리로 하나 설치가 되어 있고요. 세탁기를 설치를 해도 좋은데 이미 세탁실이 확보가 되어 있으니까 여기는 말씀드린 대로 그냥 수납 공간 또는 보조 주방으로만 온전히 사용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는 모델하우스라서 저기 작은 냉장고 하나 설치가 되어 있는데 이런 게 다 없고 여기에다 작은 미니 테이블 갖다 놓으면 날 좋을 때 여기서 고기를 좀 굽고 자, 이렇게 테라스로 나가는 겁니다. 이 공간도 굉장히 아늑한데요. 비 올 때 여기 나와서 소주 한잔 하시거나 또는 맥주 한잔 하셔도 아주 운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 나가보면 이렇게 대형 테라스가 있는데요. 계단을 다섯 칸 정도 내려갑니다. 그러면서 여기서부터 저 안쪽까지 굉장히 깁니다. 대형 테라스인데요. 이렇게 보면 기역자로 생긴 테라스입니다. 저 안쪽까지 충분히 넓게 활용할 수 있고요. 반려동물을 키우신다면 딱 쓰기 좋은 테라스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테라스에는 문도 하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문을 열고 밖으로 주차장 쪽으로 출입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해서 보조주방 테라스까지 살펴보셨고요. 자, 이제 이렇게 따라서 더 들어오면 여기가 거실이 됩니다. 거실도 사 미터가 넘는 길이라서 넉넉하게 잘 확보가 되어 있고요. 이런 느낌을 많이 좋아하시더라고요. 자, 이렇게 주방하고 좀 분리가 되어 있으면서 주방 쪽에서도 거실이 바라보이는 예, 이런 구조들 또 많이 좋아하셨습니다. 직접 와서 보시고 어, 이 타입 많이 좋아하셨는데 현재 이 타입은 이 일 층 이 세대 하나와 옆동에 있는 다른 타입이 하나씩 남아 있습니다.
또 위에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죠. 루버 셔터가 설치가 되어 있는데 이것도 옵션입니다. 여기는 일 층이고 또 주차장 쪽이 보이는 view라서 일 층은 view랄 게 뭐 특별히 없습니다. 그래서 평소에도 이 루버 셔터나 아니면 커튼이 있어야지만 이렇게 바깥하고 잘 안 보이니까 필수인데 이미 설치가 되어 있고요. 보안 때문에 여기 설치된 이 방범창이 있는데요. 망치로 때려도 부서지지 않는 제품을 사용하셨다고 합니다. 방향은 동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어서 오전에만 해를 받는데 동향이다 보니까 해를 아주 잘 받는 그런 방향은 아닙니다. 어느 정도 좀 감안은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거실 한번 살펴보셨고요. 저쪽에서 제가 보조주방에서 말씀드린 세탁실이 여기에 있습니다. 거실 앞쪽으로 확보가 되어 있는데요. 아주 넓진 않지만 세탁기와 수직으로 건조기까지 놓으면 충분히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세탁실이 따로 확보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는 안방이 있습니다. 자, 안방 사이즈도 넉넉합니다. 그런데 이 안방에도 드레스룸 공간, 욕실까지 확보가 다 되어 있는 그런 안방이고요. 에어컨도 역시 설치가 하나 되어 있습니다. 이 뒤에가 안방 욕실인데요. 안방 욕실도 넉넉한 편입니다. 자, 이렇게 세면대 아래쪽에도 수납을 할 수가 있고요. 그 위에도 수납을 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문이 달린 샤워부스를 통해서 샤워 공간이 분리가 되어 있고요. 이 안쪽에 양변기가 있는데 역시 일체형 비데가 있고요. 옆에 워터건이 있는데 저는 청소를 좀 쉽게 하기 위해서 하나 설치를 하셨다고 합니다. 다만 이 안방 욕실은 환기창은 없습니다. 환풍시설은 되어 있는데 환기창이 없는 안방 욕실입니다. 안방의 드레스룸 공간은 이쪽에 있습니다. 먼저 문을 열기 전에 이 앞에는 화장대가 설치가 되어 있으니까요. 의자 갖다 놓고 바로 사용이 가능하고요. 이렇게 문을 열어보면 여기가 안방의 수납 공간, 드레스룸이 됩니다. 아, 디귿자로 행거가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디귿자로 설치가 되어 있어서 꽤 많은 수납이 가능한 드레스룸 공간입니다. 그리고 드레스룸 안에 이렇게 환기창도 잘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제가 아주 또 오랜만에 일 층 테라스 타입을 다시 촬영해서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어, 이렇게 각 공간이 넓고 옵션도 다양해서 거의 몸만 와서 예, 살아도 될 정도의 그런 옵션으로 가득 찬 신축빌라 일 층 테라스 타입. 어, 이곳의 가격은 영상 설명란에 기재를 해 드릴 테니까 설명란을 참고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현장 소식은 여기까지였고요. 저는 또 다음 현장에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